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골반 불균형에 의한 측만증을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울을 보고 섰을 때 허리에서 가장 쏙 들어간 부분을 만져보면 장골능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양쪽 장골능을 잡아서 양쪽 높이를 비교했을 때 한쪽이 올라가 있는 경우 근육의 불균형에 의해서 골반이 틀어져서 측만증이 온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양쪽을 쟀을 때 왼쪽이 올라가 있는데, 지금부터 알려드릴 운동은 왼쪽 골반이 올라가 있는 경우의 운동이니까 오른쪽이 올라가 있는 분들은 반대로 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내전근을 스트레칭 합니다. 자, 이렇게 앉아서 한쪽 다리를 펴고 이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허리를 편 상태에서 60초를 유지해 줍니다. 이때 허리가 돌아가거나 골반이 돌아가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에 있는 요방형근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자, 앉은 상태에서 머리를 잡으시고 그대로 꺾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할 때 몸에 돌아가지 않게 주의하면서 이쪽이 당기는 느낌을 느끼시면서 스트레칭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60초 동안 유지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왼쪽 중둔근을 강화하는 운동인데, 이렇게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쫙 펴고 발을 안쪽으로 돌리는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할 때 발이 바깥쪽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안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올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중둔근을 스트레칭 해주는데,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올리시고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숙여주세요. 그러면 엉덩이 쪽에 당기는 느낌이 들 거예요. 숙여서 60초를 유지해줍니다. 다시 돌아오시고, 이때 허리가 구부정하게 구부러지면 안 되고 허리를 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와줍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내전근을 강화해 주는 건데요. 자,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올려주시고 한쪽 손을 발 쪽으로 밀어주시고 이쪽 오른발은 머리 쪽으로 올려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으로 골반 안정화 운동을 해줍니다. 자, 왼발을 지지하고 한 발로 서서 천천히 유지해주세요. 요렇게.
앞, 뒤, 좌우로 천천히 찍으면서 왼쪽 발로 균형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을 루틴으로 5세트씩 꾸준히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